안녕하십니까. 경산 행운부동산 김소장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이곳은 청도에서 가장 주목받는 전원주택지 이서면 양원리입니다. 푸른 야산과 탁 트인 논밭 사이 2020년 준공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단독주택 한 채, 대구 경계까지 단 5분 거리에 위치하며 자연과 도시의 경계를 오가는 귀한 삶, 지금부터 함께 보시겠습니다. 자, 오늘 주택은 바로 이 주택이고, 이 앞부분에 지금 보시면은 도로 부분입니다. 도로 한 6m 정도 도로, 포장 도로가 있고, 여기 지금 잔디가 심어져 있고 디딤석이 놓여져 있습니다. 바로 뒤쪽으로 이렇게 야산입니다. 야산이고 여기 남측으로도 야산입니다. 주택은 바로 남향으로 이렇게 건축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주택의 기본 정보부터 한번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자, 대지 면적은 460제곱미터 139평입니다. 건축 면적은 145.45제곱미터 44평, 연면적이 99제곱미터 30평입니다. 자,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고 사용 승인일은 2020년 5월 15일 되겠습니다. 주차는 한 대가 가능합니다. 그런데 요 보시면은 앞에 도로 부분에 이렇게 주차 여러 대 주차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관 앞에 들어서면 단단한 콘크리트 벽체와 미니멀한 라인의 모든 디자인이 단연 돋보이는 그런 주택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외부 이렇게 한번 살펴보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풀이 조금 나 있고 관리가 조금 미흡하지만은 요 풀만 제거하고 하면은 굉장히 산뜻한 그런 주택이 될 것 같습니다. 요 주택 1층은 실거주에 최적화된 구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넓고 시원한 창으로 자연광이 가득 들어오는 거실, 심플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마감이 돋보입니다. 주방은 실용성과 디자인을 모두 고려한 구성으로 효율적인 동선과 충분한 수납 공간이 특징입니다. 가족이 머무는 공간에 따뜻함과 편리함이 스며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마당에 잔디 지금 잘 살아났는데 여기 중간에 옥의 티처럼 이렇게 풀이 조금 나 있는 게 이렇게 단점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이 계단을 통해서 올라왔고 문을 열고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제가 이제 문을 열고 앞에 현관에 왔습니다. 현관에 오니까 바닥이 이렇게 대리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에 신발장이 있는데 따로 열어보지는 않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중문을 통해서 이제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아유, 진짜 넓은 거실이 있습니다. 예, 보시면은 황토 벽돌로 이렇게 마감이 된 것 같습니다. 그 동선에 따라서 제가 먼저 좌측으로 이렇게 돌았는데 여기 보시면 큰 창이 이렇게 남측으로 나 있습니다. 그래서 채광도 좋고 또 바라보는 view가 너무 멋진 것 같습니다. 자, 안쪽에 이렇게 방이 있습니다. 아마 안방 같습니다. 안방 같고 방도 굉장히 큼지막하고 이 마감이 굉장히 독특한 재료로 이렇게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역시 이곳도 이렇게 창이 남측으로 나 있고 보시면은 대형 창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 안에 보시면은 파우더룸 할 수 있는 곳이 있고 요 안쪽에 보시면은 욕실입니다. 욕실 컨디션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욕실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안방에서 이렇게 나와 보시면은 자, 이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이 거실이 굉장히 넓은데 지금 큰 사이즈 침대가 여기에 한 칸에 있지만은 너무 넓은 그런 공간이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저 맞은편에 주방이 있고 또 위쪽으로는 지금 보시면은 2층 다락방이 또 있는 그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제가 다락방까지는 제가 열고 들어가지 않겠습니다만은 다락방이 있습니다.
지금 요 1층 보시면은 실거주에 최적화된 구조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방과 또 이렇게 욕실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지금 불이 꺼진 상태라서 좀 어두컴컴하게 보이는데 제가 한번 불 켜 보겠습니다. 예, 욕실입니다. 그리고 이 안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방이 하나 더 있습니다. 예, 여기는 지금 창고처럼 사용하시지만은 이것도 방이고 또 남측으로 이렇게 여기도 창이 큼지막하게 이렇게 나 있습니다. 자, 주방, 이제 주방으로 왔습니다. 주방에는 싱크대 그다지 크지는 않습니다만은 여기 뭐 생활하는 데는 크게 다소 문제가 없을 것 같이 보이고, 요 아일랜드 식탁도 있고, 요 안쪽으로 보면은 냉장고가 들어갈 수 있는, 한쪽은 일반 냉장고, 한쪽은 김치 냉장고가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공간이고, 안쪽에 이제 다용도실, 말 그대로 세탁실 되겠습니다. 지금 세탁기는 없는데 예, 세탁실이 되겠습니다. 자, 넓고 시원한 창으로 자연광이 가득 들어오는 그런 거실이 되겠습니다. 심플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마감이 돋보입니다. 주방은 실용성과 디자인을 모두 고려한 구성으로 효율적인 동선과 충분한 수납 공간이 특징입니다. 가족이 머무는 공간에 따뜻함과 편리함이 스며 있습니다. 자, 이 주택의 상부 구조는 개방감 있는 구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가족 간의 프라이버시를 존중하는 설계가 돋보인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특히 창 너머 보이는 야산, 조화로운 풍경은 도심에서 결코 경험할 수 없는 자연 속 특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 주택의 가장 큰 자산은 바로 외부 환경입니다. 뒤쪽과 옆으로 야산과 앞에는 논밭, 그 사이에 단 4채 조용한 단독주택, 게다가 인근의 고급 풀빌라와 전원주택 단지가 함께 형성되어 주거 품격 또한 뛰어난 곳입니다. 사방이 열린 구조로 계절마다 풍경이 작품처럼 바뀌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밖으로 나가서 멘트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입지 분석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대구 광역시 경계까지 한 5분, 청도 읍내까지 한 10분, 접근성 하나는 정말 탁월합니다. 청도용암온천, 감성카페, 문화공간 등도 가까워 주말이면 힐링이 저절로 되는 입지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마무리 한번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심에서 벗어나고 싶지만 도시의 편리함까지 놓치고 싶지 않다면 이서면 양원리의 이 단독주택은 최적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2020년 준공된 주택이며 철근 콘크리트 구조에 튼튼하게 건축되었고 자연을 품은 139평 대지에 3억 5천만 원의 매매가, 직접 보시면 더 큰 감동이 있는 주택입니다. 청도 전원생활의 기준, 지금 바로 경산행운부동산 김소장에게 문의 주시면 됩니다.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좋은 매물 정보를 함께 나누시기 바랍니다. 저는 경산행운부동산 김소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